경주의 한 리조트의 카페에서 일하는 한 직원이 올린 글입니다.
네.
지금 같이 인증샷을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바로 이 카페 직원분이 이제 이재용 회장 지나가시니까 회장님 하면서 커피를 한 잔 만들어서 건넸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 회장이 가다가 성큼 다시 다가와서는 아우, 커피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5만 원짜리를 꺼내서 감사하다면서 이 직원분한테 건넨 겁니다.
음.
근데 경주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데 저렇게 만났다? 그건 정말 대단한 행운이죠. 그래서 너무 기뻐서 한번 커피를 이렇게 준 것 같아요.
음.
그랬더니 거기에 감사해 이재용 회장이 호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줬다는 겁니다. 5만 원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것도 그래서 글을 그렇게 올렸고 거기에 이제 댓글을 달고 사람들이 신기하니까 물어보는 글들이 많습니다.
음.
자, 예를 들면 뭐 정말로 그렇게 꺼내줬냐 그랬더니 정말 서민 아저씨처럼 꺼내줬다. 두 번째, 이 글을 올리셨는데 이걸 혹시 삼성폰 아니라 애플폰으로 올린 거 아니냐 이랬더니 아니다, 나는 삼성의 갤럭시만 쓴다.
어.
이런 것도 올라왔고요.
네.
그리고 한 네티즌은 야, 5억 원의 가치를 지닌 5만 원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든다.
음.
이렇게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